안녕하세요. 행복신호등입니다. 요즘 60대 이상 분들은 건강을 위해 영양제를 꼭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예전에는 그냥 밥 잘 먹고 가끔 보약 한번 챙겨 먹으면 됐는데 이제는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실감하게 되죠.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저기 쑤시고 눈도 침침해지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 이러다 보니 나도 뭔가 좀 챙겨 먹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막상 마트나 약국 가보면 종류가 어찌나 많은지 뭘 먹어야 할지 고민만 늘어납니다. 나가서 친구들 만나면 요즘 챙겨 먹는 영양제 얘기부터 시작하는 게 일상인데요. 누가 나 이거 먹고 관절이 덜 아프더라, 이거 먹으니까 피곤이 좀 줄었어 하는데 듣다 보면 나도 당장 사 먹어야 할 것 같고 그런데 말이죠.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선택이 더 어렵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보면 어떤 건 다이어트에 좋다, 어떤 건 항산화에 좋다, 심지어 이것만 먹으면 10년은 젊어진다는 말까지 나오니까 뭐가 진짜 좋은 건지 헷갈리기만 하고요. 비싼 것만 좋은 걸까요? 아니면 흔한 영양제들 중에서 꼭 필요한 것만 골라야 할까요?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지금 60대 이상이 꼭 챙겨야 할 필수 영양제 베스트를 정리해봤습니다. 남들 다 먹고 효과 봤다는 영양제들, 그리고 막상 꼭 필요하지만 모르고 넘어가는 중요한 영양제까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어떤 걸 챙겨야 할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부터 건강을 위해 필요한 것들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요즘 60대가 꼭 챙겨야 하는 영양제 베스트로 꼽는 것은 바로 칼마디입니다. 처음 듣는 영양제라고요? 알고 보면 이 영양제는 60대 이상에서 중요한 영양소를 합친 이름입니다. 바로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를 합쳐서 칼마디라고 부르는 건데요. 요즘엔 하나의 영양제로 합쳐서 나오기도 합니다. 이 영양제는 특히 60대 이상이면 주목해야 하는데요. 60대가 되면 뼈가 약해지고 근육이 감소하고 면역력도 저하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비타민 D는 햇빛만 잘 쬐면 되지 않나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은데요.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해주지만 단독으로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칼슘이 뼈로 잘 흡수되기 위해서는 마그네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근육 경련을 예방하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필수적입니다. 칼슘만 섭취하면 몸에 흡수되지 못하고 배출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마그네슘과 함께 섭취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비타민 D도 꼭 챙겨야 하는 영양제인데요. 한국인의 90%가 비타민 D 결핍이라고 합니다. 비타민 D는 특히 60대 이상이면 더 꼭 챙겨야 하는 영양소인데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체내에서 비타민 D를 합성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실내 활동이 많아지면서 햇볕을 충분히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지다 보니 60대 이상에서는 비타민 D 부족이 더욱 심각해집니다. 비타민 D는 단순히 뼈 건강을 위한 영양소가 아닙니다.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것은 물론이고 면역력 강화, 근육 기능 유지, 심혈관 건강, 심지어 치매 예방까지 다양한 역할을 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햇볕을 쬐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비타민 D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사실 햇볕만으로 비타민 D를 충분히 합성하려면 하루 최소 20-30분 이상 직사광선을 직접 쬐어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또 60대가 되면 체내 칼슘 흡수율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이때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 골다공증 위험이 커지고 골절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60대 이후 낙상 사고가 큰 문제로 대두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로 골절 후 회복이 늦어지고 심하면 걷기조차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영양소를 따로따로 챙겨 먹기보다는 칼마디라는 개념을 기억하고 한 번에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많은 건강 전문가들도 60대에게는 이 세 가지를 꼭 챙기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뼈가 튼튼해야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고 근육과 면역력도 함께 챙겨야 활기찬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필수 영양제는 오메가3입니다. 너무나 익숙한 영양제죠. 하지만 막상 왜 꼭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60대 이후에 더 중요한지 잘 모릅니다. 오메가3는 단순히 몸에 좋은 기름이 아니라 심혈관, 뇌, 관절 등 우리 몸 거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필수 지방산인데요. 60대 이상에게 특히 중요한 것이 바로 기억력과 인지 기능 유지입니다. 오메가3의 주요 성분인 DHA는 뇌세포의 주요 구성 요소로 꾸준히 섭취하면 치매 예방과 기억력 감퇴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노년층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 저하 속도가 느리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 오메가3의 대표적인 효능은 바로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혈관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혈전 생성을 막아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에 고혈압, 고지혈증, 심장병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기름진 음식이 부담스럽고 건강검진에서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오기 시작했다면 오메가3는 필수적으로 챙겨야 할 영양제입니다. 그리고 요즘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관절 통증에도 오메가3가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나이가 들면서 관절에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잦아지는데 오메가3는 염증을 없애주는 작용을 통해 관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실 문제는 음식만으로 오메가3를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고등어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있지만 매일 꾸준히 먹기란 쉽지 않죠. 더구나 60대 이후에는 소화력이 떨어져 기름진 생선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오메가3를 보충제로 꾸준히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추천하는 영양제는 코엔자임 큐텐입니다. 사실 이 영양제는 보통 필수 영양제로 꼽는 경우가 적은데요. 비타민처럼 널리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그 효능적인 측면에서는 숨은 보물 같은 영양제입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미국의 미래학자이자 구글 이사인 레이 커즈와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 아마존 과학책 베스트셀러 작가이기도 하고요. 이 사람이 유명해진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1년에 11억 원어치의 영양제를 섭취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100알이 넘는 영양제를 먹으며 건강과 장수를 위해 최첨단 보충제를 직접 실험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근데 그 수많은 비싼 영양제 중에서도 가장 추천하는 영양제로 코엔자임 큐텐을 꼽았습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영양제 중에서 왜 하필 코엔자임 큐텐일까요? 아마 그 효능을 들어보시면 충분히 납득이 되실 겁니다. 코엔자임 큐텐은 우리 몸속 세포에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심장과 근육이 제대로 기능하려면 끊임없는 에너지가 필요한데 나이가 들면서 이 코엔자임 큐텐의 생성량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보통 30대부터 생성 능력이 감소하는데 60대면 체내 수치 자체가 아주 낮아집니다. 그래서 60대 이후에는 무조건 음식이나 보충제로 코엔자임 큐텐을 섭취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활성산소를 없애는 능력이 부족해지는데 이런 활성산소를 없애는 데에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항산화제입니다. 그래서 노화를 막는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코엔자임 큐텐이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효능을 가진 코엔자임 큐텐은 사실 가격도 다른 고가의 영양제에 비해 부담이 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꾸준히 섭취하기에 부담이 적고 효과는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좋은 영양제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나 혼자만 잘 챙긴다고 끝나는 게 아니죠. 우리 가족, 친구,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건강도 함께 챙길 수 있는 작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이 내용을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주시는 관심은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께 더 재미있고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행복신호등이었습니다.